The same thoughts t h a we have the same uh, mind of God in their heart, s and they live accordingly. 음. 사람이 하나님 뜻을 품지 못하고 평생 살다 죽으면 그것은 거의 쓰레기 쓰니다. 이거. I just um, think that the people are like just living a r u s h life if they don't have the same mind of God in their hearts in their lives.这个。 예, 교회에서 여러 사람을 장례식을 치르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거기는 이제 가난한 사람들의 장례식도 치르고 부자들의 장례식도 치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시에서 준 아주 싸구려그3에다가를 담아 가 사람을 매장하죠. Um, kind of 음. 그그 저는 천만짜리 관도 봤는데 향나무로 아주 근사하게 보기, 보기에도 아주 그 근사한 관에다가 시체를 넣어가지고 들고 간 것도 봤습니다. 그건 uh, 여섯 사람이 못들어가열 사람이 드는 걸 봤어요. It 근데 한국에서 이 장례 장례 그 예식은 약간 여기랑 다른데. 사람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관을 빼서 시체만 땅에다 묻습니다. is taken out of the coffin and buried in the ground. 아침에 장례식을 치르면 오후에 묻게 되는데. The funeral service is conducted in the morning and the burial happens in the afternoon. 대략 6시간 정도 걸리죠. It just takes about six hours t e do that. 주문원 쓰리 관을 사람을 집어넣고 사람을 묻은 이후에 천만 원짜리 관을 다 불에 태우는 것을 봤습니다. 아, 이거 저아 아까워서 어떻 해요? <laughs> <저 아까워서> <laughs> 네, 네. 저거 묻대지 말고 재활용합시다. 네, 사람들이 아, 이건 재활용하는 게 아니다. 노트가 is unacceptable to recycle. A 왜 재활용 못 합니까? 저저해 가지고 책상을 만드 자물 근사할 텐데. No, so you want or you can use that as some a change of f i n c t i o n s 근 s 그렇게 하게 아니에요. It is not allowed. 왜냐면 그곳은 죽은 것을 담은 곳이었기 때문에 불태워야 된다는 거예요. Because, because it it, it, it h a d the dead body, uh, so you have to burn that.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담는 그릇입니다. 사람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품지 못하고 죽음과 함께 소멸될 것을 평생 품고 살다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었을 때 모든 가치가 소멸되어 버릴 이런 것을 평생 붙고 살다가 죽으면 함께 불태워지는 것이. The the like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떨어져 나왔을 때부터 불행이 시작된 것이고. So 평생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돌이키지 못하고 죽으면 영원히 불태워지는 것이죠. 제가 필리핀 가서 이제 다이어리를 잃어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집회를 위해서 제가 이 집회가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설교 노트를 이렇게 여러 권을 갖고 왔었는데, 그, 그, 그 가방을 잃어버렸어요. Um, like 그수년 동안 해둔 메모가 거기 다 있었습니다. Notes, sermon, this, years, so 저한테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이 그 가득하게 글씨가 쓰여진 것을 바라보고 무엇을 그 도움이 무엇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But to the a t e n i a n s who might have found my diary or the bag, when they look at the notes, it doesn't it doesn't mean anything to them. 애들이 그거 가지고 이렇게 그 뭐야 이 쓰레기 같이 모아다 갖다 버릴 것입니까? I would think that they might shred them as recycled p a p e r 수첩의 가치를 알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저밖에 없지요. 사람 생명의 가치를 알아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예요 사람이, 사람이 창조자를 알지 못한 제 인생을 살기 때문에 좌충구더라면 인생을 평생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길인가? 저렇게 하면 길인가? 평생 혼돈스럽게 우왕좌왕하다가 인생을 마치는 것이 어떤 사람이 자기의 묘비명을 재밌게 쓴 것이 있었는데, 우물쭈물 하다가 내일 울줄 알았다. <laughs> uh, um, kind of 그다음 진리라고 말하는 것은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것은 에, 지혜라는 뜻입니다. 진리라는 것은 시대를 뛰어넘어 가지고 사람의 견해와 문화와 이런 것을 다 뛰어넘어 가지고 늘 보편타당한 것이 바로 진리죠. The truth is the same in everywhere, which is the universe and eternal, which goes beyond the man's point of view. 늘 옳고 늘 변하지 않는 것이야만 되는 것입니다. That's right and true any t a time in anywhere. 그 상황에서만 진리인 것은 진리라 말하지 않습니다. When certain things is truthful or so right in just in certain circumstances alone, then that means that's not true. 그런 절대적인 진리가 존재하는가? So does that truth exist, or the absolute truth exist? s 네. 성경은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이 진리를 나타내 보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The Bible says that the truth, that absolute truth, has been revealed to us through His Son. 사람에게 만일 이와 같은 에, 사람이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될그 진리가 없다고 할것 같으면 세상은 금방 이렇게 혼돈스럽게 될 것입니다. 한국에는 대모가 많은데 짧은 시기에 그 민주적인 국가로 가는 과정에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아요. 그래서 서로 자기 생각을 상대방에 게 관철시키게 싸웁니다. 제가 집에 들어가면 아, 조그만 아이들이 제, 제, 제 아이들이 어릴 때 집에 들어가면 서로 싸우다가 쫓아가서 아빠한테 일러줍니다. Uh, the wrong. 음. 제가 들어보면 둘다 틀렸어요.